다가오는 2000년대에 대비해 전파기술의 고도화를 꾀하면서 정보사회를 앞당겨 구축하고 전파 관련 연구개발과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정부는 전파 지능 중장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계획안은 FM 방송 전파를 다중화해서 생활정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1998년 이후 고화질 대형 화면인 HD TV 방송을 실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HDTV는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텔레비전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화면의 가로 세로의 비율이 16대 9인 대형 스크린에 35mm 영화 화질에 버금가는 선명한 자연색을 보여주고 4개 채널의 충실한 음향을 들려줌으로써 박력감과 현장의 분위기를 그대로 살려주게 됩니다. 주사선이 기존 텔레비전은 525에서 625개 선인데 비해 HDTV는 1125에서 1250개 선으로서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구별할 수 있을 정도이며 색상은 5배 이상 선명합니다. 일본, 미국, 유럽 공동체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네 번째로 개발에 착수한 HDTV의 개발 파급 효과를 보면은 앞으로 5년 내에 고화질 VTR과 기존 텔레비전보다 화면의 질이 좋은 EDTV를 개발하며 10년 내 고화질 HD TV 방송을 실시하게 돼 전자산업은 물론 상품 유통구조에 크게 이바지하며 위성통신을 이용함으로써 종합정보통신망 기술과 방송통신, 의료기기와 과학자료 분야에도 일대 혁신을 가져오게 됩니다.